버섯 같은 경우에는 배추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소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희대를 목표로 한다면 한 번쯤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재를 그려보실 건가요?
이번에는 자연물 중에서도 약간 난이도가 어려운 이공이공 정시에서 나왔었던 소묘 소재인 버섯을 그려볼 겁니다. 이번에 또 이공이공 소재가 가장 진짜 어렵다고 애들 사이에서 소문이 되게 자자했기 때문에
경현쌤도 좀 소문이 자자한 거 아시나요?
어, 어떻게 소문이 자자
변태라는 소문이 자자하시던데요. 경희대 국제 캠퍼스에서 나왔던 표고버섯을 한번 그려볼 건데, 이제 버섯은 보면은 질감적인 부분들이 사진에서도 보면 엄청 많거든요.
이걸 어떻게 다 일일이 표현하지? 라는 게 학생들의 일반적인 시각이거든요.
그럼 혹시 이 버섯을 그리기 전에도 약간 기하도형으로 뭔가 좀 더 인지를 하고 명암이나 이런 부분들을 칠하신 건가요?
그쵸, 이제 버섯을 보면 모자 같은 부분은 반구형으로 되어 있고, 이제 줄기 같은 부분은 이제 약간 휘어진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일반적인 기하도형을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질감을 입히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질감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명암의 밝은 곳이나 명암의 어두운 곳에 묘사를 할 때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자 부분이랑 줄기 부분이 확연하게 명도 차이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모자에서 약간 명도를 가져가고 이제 줄기에서는 명도를 살짝 빼서 약간 대비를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모자 같은 경우에는 짙고 톤을 좀 많이 깔아가지고 대비를 좀 많이 만들고 진한 묘사들을 좀 여러 개 겹치고 또 많이 내줬다면 이제 줄기 부분에는 최소한의 어둠만 딱 내주고 기하도형에 입각해서 버섯 자체도 이제 둥글둥글하고 꺾이는 면이 없다 보니까 이거 어둠을 잡기가 학생들이 어렵겠다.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에는 좀 더 어둠을 짙게 잡고 그림자 같은 부분에도 짙게 잡고 대신에 나머지 부분에서는 약간 어둠을 좀 풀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묘사를 막 다 할 필요는 없고 이제 돌아가는 부분에서 좀 더 묘사의 밀도를 좀 높이는,
그쵸. 그쵸. 이제 구형 같은 경우에는 딱 꺾이는 면이 없기 때문에 밝음 중간 어두움이 딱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게 치면 이제 중간 부분에서 묘사를 집중적으로 올려주고 이제 밝음이랑 어두운 부분에서는 조금 풀어주는 느낌이거든요. 밝은 부분에 오사를 집중시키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탁해질 수 있고, 이제 어두운 부분에 묘사를 집중시키면 잘 티가 안 날 수 있고, 이제 중간면에 묘사를 좀 많이 집중시키는 편입니다.
어... 이제 어두운 부분에서는 묘사를 하면 사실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명암도 깨질 수도 있고, 그래서 잘 보이는 빛을 받는 부분에서 좀 더 이제 묘사의 밀도를 높여주는 게 그 사물의 재질감이나 특징을 잘 살려낼 수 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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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양감을 깨뜨리지 않고도 묘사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버섯도 이제 하나의 개체긴 하지만 어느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약간 주제부라고 생각하고 묘사들을 좀 하셨을까요?
줄기와 모자 부분을 딱 떼서 진행하지 않았지만 줄기에서는 가장 앞에 나와 있는 부분, 원기둥으로 치면 밑면으로 해당되는 그런 부분을 묘사를 좀 더 집중시키고 줄기 대 같은 부분에는 조금 더 풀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했고요.
얼마 되지 않은 소재이긴 한데 이런 자연 개체 자체가 채색을 하거나 이제 묘사를 할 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 소묘 영상을 보고 다른 학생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도 좀 해보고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버섯 같은 경우에는 배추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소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희대를 목표로 한다면 한 번쯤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러면은 좋은 그림과 유익한 설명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